추석 앞둔 한반도 날씨가 뒤집힌다. 맑음 후 폭우로 기온 급변. 충격 예보 전격 공개. 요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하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온은 오래가지 않은 전망입니다. 바로 이번 금요일 초강력 비구름대가 한반도를 강타하면서 전국 곳곳에 거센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기상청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족 대명절 추석 당일의 날씨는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일부 지역에서는 비구름이 머물며 귀성길과 귀경길에 큰 혼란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비가 내릴 지역은 어디며 강수량은 얼마나 될까요? 지금부터 충격적인 10월 기상 시나리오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10월 1일 수요일, 고기압이 한반도 서쪽에 자리하면서 전국 대부분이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강한 서풍이 불어 태백산맥, 소백산맥 서쪽은 기온이 낮고 동쪽은 훈풍 효과로 오히려 덥게 느껴질 전망입니다. 주요 도시 낮 최고 기온은 22에서 27도로 동쪽이 서쪽보다 더 뜨겁습니다. 10월 2일 목요일, 고기압이 북쪽으로 이동하며 이번엔 바람이 동풍으로 바뀝니다. 하루 전과 정반대의 기상반전이 벌어지며 이번에는 동쪽 지역이 더 선선하고 서쪽은 따뜻해집니다. 주요 도시 기온은 22에서 25도로 전날과 대비되는 패턴이 나타납니다. 10월 3일 금요일, 폭우의 날. 드디어 문제의 날입니다. 강력한 비구름대가 한반도로 강타합니다. ECMWF 모델은 제주도와 남해안 사이를 중심으로 폭우 예측, NMS 모델은 남해안 해안 일대와 한라산 부근 집중 호우 예측. 두 모델 모두 공통적으로 남부지방 물폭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누적 강수량 예상도를 보면 일부 지역은 시간당 30에서 50mm 이상의 국지성 집중호우가 쏟아질 수 있어 피해 대비가 시급합니다. 추석 당일 10월 4일 토요일, 민족 대이동일 절정에 달하는 이날 일부 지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귀성 귀경길 대혼잡은 물론 성묘나 야외 활동에도 큰 차질이 불가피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맑음에서 폭우로 다시 기온 반전까지 이번 추석 연휴의 날씨는 롤러코스터급 대혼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행, 귀성, 야외 일정은 반드시 기상 레이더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계획을 조정하지 않으면 안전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추석 당일 한반도 하늘이 무너진다. 중부 폭우, 동해안 강풍, 귀성길 대혼란 불가피. 추석은 원래 가족과 함께 모여 웃음꽃을 피우는 민족 최대 명절입니다. 그러나 올해 추석 당일 한반도의 하늘은 그리 평온하지 못할 전망입니다. 기상 당국이 내놓은 최신 예보에 따르면 10월 6일 월요일 추석 당일 한반도는 거대한 기상전 탱토로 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갑고 뜨거운 공기 정면 충돌.
북쪽에는 강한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고기압은 차갑고 건조한 공기를 대거 끌어내리며 한반도 상공을 압박합니다. 동시에 동쪽에는 저기압이 버티며 따뜻하고 습한 공기를 한반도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이 두 성질이 다른 공기는 결국 중부지방 상공에서 격렬히 충돌하게 됩니다. 충돌의 결과는 단순한 비구름이 아닙니다. 바로 거대한 강수띠입니다. 이 강수구름대는 추석 당일 중부 전역을 뒤덮으며 귀성길을 폭우의 덫에 가둬버릴 수 있습니다.
동해안 강풍과 폭우의 이중 공격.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북쪽 고기압의 시계 방향 바람, 그리고 동쪽 저기압의 반시계 방향 바람이 동시에 몰아치면서 동풍 계열의 강력한 바람이 만들어집니다. 이 동풍은 한반도 동쪽 산맥과 부딪히며 폐횡 현상을 일으킵니다. 그 결과 동해안 전역은 강풍과 함께 국지성 폭우에 직면합니다. 바닷길은 거센 파도와 돌풍으로 위험해지고 해안가 주민과 여행객들은 예상치 못한 기상재난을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강수량 전망은 평범하지 않은 수치. 중부지방 30에서 50mm 폭우, 경우에 따라 시간당 30mm 이상의 국지성 집중호우 가능성. 동해안 해안가 10에서 30mm 비와 돌풍. 이 수치는 단순한 가을비가 아닙니다. 추석이라는 특수한 시점과 맞물려 교통대란, 귀성 귀경길 사고, 농작물 피해, 강가 침수 등 다층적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인가 재난인가? 오늘 대한민국 지역별 상세 날씨 예보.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날씨. 아침에는 곳곳에 안개가 끼며 시야가 다소 제한되겠습니다. 낮에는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기온 최저 15에서 18도, 최고 26에서 28도. 주의사항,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날씨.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이 많고 산간 지역은 아침 기온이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낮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 최저 12에서 16도, 최고 24에서 27도. 주의사항, 산간 일부 지역은 큰 일교차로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청도, 충북, 충남 날씨. 오전까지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나 낮에는 맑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온 최저 14에서 17도, 최고 25에서 28도. 주의사항, 대전 세종 일대는 낮 동안 따뜻하지만 저녁에는 기온이 빠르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전라도, 전북, 전남, 광주 날씨. 대체로 맑으나 서해안은 구름이 많고 바닷길에는 안개가 예상됩니다. 기온 최저 15에서 18도, 최고 26에서 29도. 주의사항, 서해안 해상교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경상도, 경북, 경남, 부산, 대구, 울산 날씨. 아침에는 선선하고 낮에는 다소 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경북 동해안은 구름 많고 일교차 큽니다. 기온 최저 14에서 18도, 최고 27에서 30도. 주의사항, 대구, 부산 일대는 낮 동안 기온이 10도 이상 높아 불쾌지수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 날씨, 구름 많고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후에 산지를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 최저 19에서 21도, 최고 26에서 28도. 주의사항, 해상은 물결이 1.5에서 2.5m로 비교적 높아 항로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오늘 날씨 요약, 전국 대체로 맑으나 아침 안개와 큰 일교차 주의. 동해안과 제주도는 구름이 많고 일부 지역은 빗방울 가능성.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